상대 골드가 누굴까? 이거 아가지 골드가 누굴까? e l e c t r o k t g a t e r i n g s t o r 라피인데 일단 숙련도 없거든요. 괜찮을까? 아, 근데 이집을 치면 좀힘들텐데 많이. Manaflow. 그래도 그나마. 내가 미포를 하긴 했는데. 어, 아니 어, 아니 아니. 웬만하면은 아, 뭐야? 아 스페다 뺐네. 어, 잘 가. <웃음> <웃음> 개 웃기네. 뭐야? <laughs> 아, 내내 킬이 아닌 게좀 아쉽다. 내 킬이 아닌 게좀 아쉽네. 아, 내 킬이 아닌 게, 좀 아쉽네. 어. 아, 내 킬이 게 너무 아쉽다. 지금 연승에서 에메랄이좀높아졌나봐아요 이거 최근요옹래또 에메랄드 안만나다가또 만나네. 아, 이게 미드 카밀이야? 나이스 미드 카밀? 미드 카밀은 뭐야? Tank mana terkuat. Tank mana yang terkuat, 너풀 없잖아. 어, 그래, 저 이제 급발진 해가지고 풀 없거든요. 어, 근데 이거, 근데 그냥 애초에 떡궁 이런 것만 배달이 잘 맞춰두면은 걔 편할 듯? 배달이 오우야. 배달이 워낙 우리 지금 견제가 둘다 되게 우월한 친구들이라서. 배달이 음. 문제 없을 듯? 그래이아직 쿨일 텐데. 상대가 리신이었죠야끌린다 너무 대놓고 이즈가 피가 많았으면 아마 세라피 죽었을 거예요. 앞석을야 그 음, 그그 이즈가 그냥 피가 지금 비야와 없어서 양반이었지피 그 많았으면은 나이스. 이제 끝났나 보다. 판도 너무 온거 같은데. 이즈을치 이즈 되게 좋합세요이즈물츠 조합, 비야와 되게, 조합 세요. 오, 음. 되게 센 조합이야. 어우 야 다행이다. 야 끌려서 죽었다, 저거. 얼굴 <놀더> 보안똑아니 이즈 불초주가 되게 세거든. 방 n 스 x t 이 e m 리스 n 이모야 이즈가 딱박을 네, 안 주고는 네, 있는데. 아마 네, 아 야야 괜히 앞에서 아니, 그러다가 네, 끌리지 말고. 사아아 뭐야 집갈 생각이 없었나? 아유 괜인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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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었네. 아 뭐야 안샀어

Manly 와 눈물 겪다 뭐야? 플러스 베타 버 죽어. 오 봤다요. 못 봤었죠. 근데 thank you, thank you. 어 빠르게 이 e 스킬 찍어가지고 야 지금 막았어. <suss> 어 이거 아주 이거 내 자신한테 칭찬해. 음 이거 내 자신한테 칭찬. 칭찬 스티커 하나. 저거 멤리 못한 이거 좀 그러 그러네. 멤리 어, 못한 나도. <suss> 좀 r u g o d m k d a KDA. Nanti kayaknya u r g o t masuk KDA deh. Kalau nggak s a l 아, 진짜 세라핀 눈물 흘렸을 거야, 진짜. 어, 그 큐만 났으면 죽었거든. 눈물 흘렸을 거야, 내가 봤을 때. 눈물 안 흘렸으면은 뭐 어쩔 수 없지 뭐. 감수성이 좀 메마른 친구가 아닐까. 나는 진짜 하이큐가 더 나은 거 같다. 하이큐 너무 편해. 오, 나이스. 하이큐가 훨씬 나나. 이거 지금 평균 티어가 플레이에서 좀 에메랄드인데 네, 되게 편하네요. 아, 아들 뺏겼네. 아깝다. 예, 뭐 오. 야, 아, 올라프 저거 아, 아, 먼저 갔네. 오, 근데 이거 못뭐 잡을 텐데 카밀카밀아나도주기가 아, 좋아 가지고 아, 이거 못 잡아. kenapa taru barang bapa? 뭐?

진짜 맞았어, 오지. 솔로. 둘로 오케이. 발리안 스카럿. 올라이트. 야하! 이제 뚝배기 깨볼. 로 k 자고 충분 브로. 벌써 막게 막게 벌스. 비브 참나? 나이스. 아, 아, 아니야, 뺏게 어 지금 잘하는데. 야 많다. kalau kesa 왜 봐. 치스 잘하는데? 나쁘지 않은데. 네 아, 이거 하나 밀고 가잖아. 올약인데 아, 이기지 못해요. 힘들긴 하죠. 아 이거 죽었다. 이거 아 어? 하로저 도끼 맞으면 아마 못더먹갈 거긴 해. 베인도 좀 베인은 반반이네요, 탑은. 타본, 타본, 반반이네. <laughs> 나이스. 저는 먹었고. 뭐야? 안, <laughs> 안 돼. 돼! 아, 이거 풀! 나 땅, 나 땅. 나서 유튜브 미스킨. 버 날렸어. 아싸 <laughs> 아싸 <아싸게>. 아야. <laughs> 네티즌, 밀고 있네. 오 나이스. 이거 내가 1대1은 못 이길 okay, 거야, 아마. 체인해. 아, 이거 안닿왔네2 1 0 0원

불째 생각 안했네 그냥 뺄 걸. 아 뭔가 애들 너무 이쁘게 모여 있어가지고 저못 참았지. 어. 아. 네그 미프는 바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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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쁘지 하죠. 않아요. 미프는 괜찮은 편입니다. 아, 아 까비. 아저 너무 이쁘게 모여 있어가지고 저못 참았어. 이거 조심해야 되는데 이거? 이거 어, 욕 먹으면 애들 맘부스 내려올 맘부스. 거. 안 나가기. 픽업스 다이브 칠. 시다 <laughs> 네, 억까충들 나가시고요. 네, 중국인들은잘 피죠. 뭐, 뭐야? 나가 이걸 차? <놀라> 잡았다. 아. 에천어 이제랑 천원 차이 나네. 저도 장난이 중국인들을 잡겠지. 어 나이스. 다렛티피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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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이스가 아닌데? 에? 에? <이> 에이스 아, 되게, 되게 재밌게 게임 하네 ZZZ 하는 거는 한국인 아니야? Yeah. ZZZ 하고 웃는 거 한국인이지, 저거? batunya kegedean bang karena itu, 외국인들 보통 애들 막롤 이러지 않아? LOL? track and bone, gak rata, harusnya beda satu tingkat kok gitu? beda dua tingkat analog, jalannya kur enak, berat agak berat gitu loh ZZZZ, ZZZ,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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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analog banyak nggak nyaman. Ah, kayak dia nggak. Sistem ya, milih roll di rank. Jungle-nya sempit, batunya kegedean jadi lisin OP sedangkan Olaf jadi susah. Oke. Okay. Demasia. Oh, dong. 쟈쟈 유튜버 미 오케이 야야야 여기있다 여기여여여여여 스칼리 어어 뒤에 어, 뒤에 뒤에 번호 뒤에 랭크랭크랭크그아나 아, 이거 죽겠다 이거 아 스카는 너무 쎄 야. 님들 딜라인이딜라인을 봐주셔야 되는데 주마나 시차라 고어쨌리어 아이고 아 얘네. 이거 우리도 원딜이 두명이라 어? 네. 잡았다 어? 이걸? 아, 아 이신 당구 됐네. 어, 카밀 커드라. 아, 음 큰일났다. 이거 카밀 커드라요. 아니, 이거 후반 가면은 우리 너무 그건데, 아, 상대 조합이 너무 끔찍해. 올라프이신 카밀 불출라 어, 너무 끔찍해. 어, 이거 어피못 잡아. 근데, 어, 저건 못 잡아. 아니야 아니아니빼빼 빼. 빼, 빼. 어아이고 빼라니까. 죽나? 아 이거 못 잡을 텐데. 이거 다 죽어 이거 이러면. 아아 공실아야? 아 공격 아, 아, 이미네 아이고 님들 아. 아. 아 가지 아, 말라니까 카밀 아, 아, 저거 아, 지금 13킬 아, 먹었어. 쟤 13킬. 아뭐 그렇게 많이 먹었냐 아니 카밀 1 3킬좀 어떻게 해야 돼요? 카밀 13킬이요? 아가 kalau kata p 아이 먹었는데. 아... b 카밀 어떡 하지? 카밀이 킬을 다 쓸어 남아가지고, 야, 3단군가카밀 어. 잡을 만한 사람이 없는데? 아스닥비로하다 마스라 이브로. 근데 초영이나는 올려야 되긴해. 어차피근데뭐 그거 가가지고. 아, 너는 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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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너는 팀조합 아, 너는 어요너 아, 요 근데 그건 는어쩔수없어요너싱우했어 아, 너는 못 <laughs> 아, 너는 아이저 두꺼비 만렙 두꺼비 제거 베이니 만원 네. 나이스 뒤로 궁 아, 아니, 빨리 아니 빨리 그냥 렌즈. 먹고 넘어오시지 바로 어어안 끌려 에이 이거 이러면은 오이. 죽을 것 같은데 열매 컨트롤 하고 일단 이거 어, 봐줘야 어, 줘야 어, 돼요, 어, 이거. 시바나루 부타. 예, 예, 그래, 없어. 아, 있네? 슬로우. 까비. 아, 예, 예, 이거 미드 밀린다, 이거. 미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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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올라프는 라인만 미네? 2900원? 카메오자. 아, 근데 이거 지금 우랑와도가 가야되는데 우랑와나부터 가자 철량이부터 갑시다 와...씨... 이거 어떻게 해야되냐? 저카 카밀 저거 카밀는 베인이 잡으면 되긴 해 다른 애들이 문제네 리신이랑 올라프 이런 애다 들어오는 애들이라 우리가 한 번에 무너질 수가 있어요 아이고, 이러면은 바로 나갔는데, 아, 게임 끝났는데, 이거? 게임 끝났는데? 에이, 끝났네. 오우, 야, 딜 봐. 일단, 불첩 그랩이 없고. 미니언만. 아, 일단은 끝나진 못하네요. 아, 근데 이게 성장 차이가 좀 너무, 안 나, 너무 난다. 지금, 직스랑 슈바나가 얘 템이 너무 못 나왔어. 둘이. 데퍼마시 스트링 저거는 못 막겠죠 근데? 이기니 가이즈 아니지! 아쟤들못 막네 아, 리신이 없어가지고 아, 그러네 라 아유 까비 어와고미 디베카시야 맞네, 네. 올라프 죽여.. 주... 내가 막판에 몰라프 죽여가지고 못 먹는구나? 바지. 어? <놀라> 어, 잠깐만! <놀라> 이러면은... <놀라> 아, 씨... 가볼만 한거 같은데? 자, 비싸. 멘딩한 그래, 너, 비, 그래, 여기서 왔는데 마지막이야, 근 중요한 게 <놀라> <거> 이거. <놀라> 뭐야, 뭐야, <광고> 뭐야, 방금 <놀라> 뭐야? 데이나 와봐! <놀라> 나이스. 브랜델, 브랜델, 브랜델. 이제 잡고! 아, 얘들아! 아이! 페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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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다리 승전보. 다리 다리 아 승점 보, 와, 아 승점 인가어 아무튼 최대한 살아, 최대한 살아, 오케이, 야 끝났어, 끝내, 끝났. <laughs> 와 마지막에 이즈 잡고 카밀한테 겨우 살고, 어 끝났다, 와 이거 이겼네, 아 이게 롤이지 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빨리 밀어. 이거 얘들아, 지금 밖에 없어. 빨리 밀어, 그냥... 봉대고 밀어야 돼. 이거 진짜 밀어야 돼. 끝내면 끝내, 끝내야 돼. 끝내야 돼. 끝내, 빨리... 직스 있잖아. 직스... 아, 끝내야 돼. 아, 잠깐만, 이거 못 끝내. 이거 끝내, 끝내봐. 끝내봐. 아... 안 돼. 이걸못 끝내. 아야... 아야, 빼야 돼. 이러면 빼야 돼. 아, 이거 못 끝낸다고. 이거를? 와 이거 개반데? 난 이거 못 끝냈어? <놀람> 와씨 개반데? 그 이거 못끝났다니아 이거, 그니까 불치가 앞에서 그 봐가지고 어, 안, 로블르 어 로블르 미니언 못오게끔해서 그렇게서 못 끝낸 것 같은데요? dari diamond turun ke platinum, eh ke turun ke emerald dua. s e k a

장로 먹었어. 먹은 거가저 아우릭, 폭카. 저 먹은 거야? 빙. 많이야. 루스. ada lagi f r e l k n a l juga. 먹었구나. 아, 장로 먹었네 우리. 루스, 야 뭐야? irgi, i r g k n a l gitu g i t u l 아, 먹었네. tak. super 이거 이제 흩어지면 안 돼요? 어, 중무 나왔다. 나이스. 오케이. Nice. 풀템. 아개 껐나? 아게 네, 개. 중부 나왔어. 어디 갔다 뭐야? 네. 야. 음긴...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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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거 아다 서타이틀이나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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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그거냐, 어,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어, 와야 돼. 와야 돼. 와야 돼. 야, 잠시만, 직수... 아 직스. 아, 구워 좀 네, 불안한데. 여기 좀 여기 밑동인데. 오. 웬 kalian p 아 r n a h n o 이 t o n Legend Rising냐, b 아, 이거 에바야, 이거. 아니야, 됐어. 쪼끗해. 아, 안 났네? 야, 잠깐만, 나 죽나? 와, 살았다. 저미 <놀람> 일단은, 정글 교환. 잠깐만, 기다려봐. 아, 이거 정글 교환이야? 미프 무료만 가기 좋냐고요? 초중반 만나 관리 때문에 안 가면은 힘들어요. 지금 여기는 플레 에메랄드 구간. 네.

Dan 이러면은 바로 나가는데. 바야큰네 이거. 디마인 아, 바로 좋아겠네. 벌프기 그래. kalian t 이러면 가면, 가면, 가면 될것 같은데 이거? 어, 어.. <목소리도> 이거 궁 제대로 들어갔거든요, 방금제 체궁. 오케이. k a 궁 제대로 들어왔거든요방금 나이스. 제일 중요한 구워. 애들 구워. 잡았다. 네, 얘들이 랭커 리면안 돼, 클리면 안 돼? gua sampe n g o r b a n i 고 된다. 아, 당이다. 빼빼빼빼빼빼 빼. 오, 칠거칠거칠 거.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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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미드 가면 끝이야, 이거. 올미드 가면 끝나, 이거. 이거 수은 말고. 가끔 고 디트롤링 tapi i 이 s 존 k 가지만. 가입니다가입니다이 사이드 돌게? 아 이거 그냥 가 아닌가? 이거 그냥 싹 아니다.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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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이드 가자. 사이드 인디냐? 인야 <러> 미포아 조심해. 오케이. 아, 아야 지금 너무 지금 너무 <러면>... 흩어져 있는데? Pokoknya, disini 아니야 disini 얘들아, 좀... 뭐좀 하려 고 하지 말지. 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예

dan itu lawannya susah-susah terus gue naikin lagi oh, satu turun lagi ke gold dua cua, naikin cua, lagi cua.